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로블록스 스튜디오를 하실 때 스크립트를 자주 보시면 로컬로 되어 있는 명령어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걸 바로 변수라고 합니다. 이 변수는 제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듯 대부분 스크립트에서 쓰이게 되는데요. 그만큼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변수란 하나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저장 공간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뭐 다른 물건을 담을 수 있는 바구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바구니에서 물건들을 꺼내 쓸 수 있는 것처럼 변수도 그 값을 꺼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수는 변수 이름과 담을 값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변수 이름부터 한번 적어볼까요? 자, 한글과 숫자로 시작하는 이름 또는 특수 문자로 시작하는 건 이름으로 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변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변수 이름, 이제 쉽게 말해서 바구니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데 저는 간단하게 넘버 라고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띄워쓰기를 하고 는을 해준 다음 다시 띄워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바구니에 담을 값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제 저는 아무 숫자나 넣어줄게요. 간단하게 일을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변수 이름, 바구니 이름을 넘버로 정한 이유는 변수 이름은 이렇게 변수에 담을 값이 무엇인지 유추할 수 있는 단어를 쓰는 게 좋습니다. 기억하기도 쉽고 다른 사람이 이 스크립트를 볼 때 보기도 조금 쉬워질 거예요. 이렇게 변수를 완성을 시켰죠. 넘버는 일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줬습니다. 바구니에 그냥 숫자 일을 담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 이 바구니에서 숫자 일의 값을 꺼내보겠습니다. 스크립트에 이렇게 한 줄을 내리고 넘버를 적어줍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클릭해주세요. 자, 그러면 아웃풋 창에 뭐 오류가 뜨면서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죠. 그래서 바로 프린트라는 명령어를 먼저 배운 겁니다. 이 넘버라는 다시 지우고 프린트를 적어줍니다. 그 다음 따옴표 없이 그냥 넘버를 적어줍니다. 변수 이름이나 스크립트에서 정해준 언어 같은 것은 따옴표 없이 이렇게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 변수 이름 number가 뜨는 게 아닌 일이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Stop을 누르고 다시 플레이해도 마찬가지로 일이 뜹니다. 이렇게 넣은 값을 꺼내실 수가 있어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옐롯이었습니다.